오늘부터 한국에서는 다음 달 대통령 선거를 위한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됐습니다.
今日から韓国では来月の大 統領選挙に向けた公 式な選挙運動期間がスタートしました。
각 후보들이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候補者らが第一声を上げています。
다음 달 3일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는 윤 전 대통령의 사임 선언에 따른 것으로 오늘부터 공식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来月3日の大統領選挙は、非常戒厳を宣言した ユン前大 統領の罷免に伴うもので、今日から公式な選挙運動期間に入りました。
여론조사에서는 지난 대선에서 패배한 진보 성향 제1 야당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독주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오늘 출정식에는 약 2만 명이 모였습니다.
世論調査では、前回の 大統領選挙で敗れた革新系最大野党共に 民主党のイ・ジェ ミョン氏が独 走する展開となっていて、今日の出馬式 にはおよそ2 万人が集まりました。
국민 여러분의 열망과 명령에 반드시 보답드리겠습니다.
一方、保守系与党国民の力は劣勢に立たされています。一旦公認した候補を強引に差し替えようとしたことで党内に混乱が広がり、選挙への影響が懸念されています。
이 민주주의는 뭐 아주 어려운 것 같지만 반드시 이깁니다.
選挙戦は激しい戦いが予想されます。
およそ3週間にわたる選挙戦の火蓋が切られました。韓国のユン・ソンニョル前大統領の罷免に伴う大統領選挙は今日、公式の選挙運動期間に入りました。各社の世論調査では、革新系野党共に民主党のイ・ジェミョン前代表が支持率でリードしていて、保守系与党国民の力のキム・ムンス前雇用労働相と保守系野党改革新党のイ・ジュンソク議員が追う展開となっています。投開票は来月3日で、激しい選挙戦が展開されます。
다음은 일본에서 저널리스트 출신으로 자신의 이름을 내건 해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등 영향력을 가진 남성 출연자와 고등학교 사회과 교사로 시작해 NHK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수 방송에서 활약 중인 여성 출연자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 대선을 주제로 다룬 해설 영상입니다.
韓国の 政治がどうなるかと思っていましたけれども、結局ユン大統領は罷免されて選挙を行うことになりました。
한국 정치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궁금했는데요. 결국 윤 대통령이 사임하면서 선거가 치러지게 됐습니다. 이 선거는 6월 초에 실시될 예정이죠?
これが6 月の初め に行われるということですね。
そうですよね。
그렇습니다.
で、そうする と、もちろんそ の野党の候補もいるし、あるいはユン大統 領を支えて きた与党の中でも候補者がいる。
그렇다면 당연히 야당 후보도 있고 윤 대통령을 지지해온 여당 내에서도 후보가 나옵니다. 각 정당이 대선 후보를 정해서 본격적인 경쟁이 곧 시작된다는 것이죠.
それぞ れが大統領候補を決めて、1対1の対決が間もなく始まるということですね。
はい、 じゃあどんな内容なの か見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네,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는
で、その今野党の 共に民主党イ・ジェミョンさん、こ
はい。
현재 당의 대표직을 맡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죠.
の方は 代表を務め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ね。
はい。
그 내용을 보면 차기 대통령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で、そ の内容を見ると、その次期 大統領の 最有力候補、今お 話ししてきましたけれども、で、反日強硬派、この辺りがちょっと 気になるんです が、下に矢印もついてます、 池上さ
그리고 반일 강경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점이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죠. 화면 아래에 자막도 나와 있습니다.
は い、そうですね。もう本当 にどうも大統領に現実的になってきた 途端にですね、やっぱりただ反日だ とか言ってるわけにはいかないとい うので、最近韓米関係あるいは韓 日関 係は大事だと いう、こういう言い方を始め たんですよね。
이분이 정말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 현실 속에서 단순히 반일만을 외치는 것으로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판단하에 최근에는 한미 관계 또는 한일 관계도 중요하다는 이런 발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ん。
つまり日本があるいはアメリカとの関係が大事だと思ってる人 たちもいるわけですよね。
즉 일본이나 미국과의 관계를 중시하는 사람들도 있는 만큼 그 사람들의 표도 필요하기 때문에
そういう 人たちの票 も欲しいのので、これまでのように例えば反米だ 反日だというわけにはいかないので、 こういうことを言い出したんじゃないかというこ とです よね。
지금까지처럼 반일이란 입장만 고수할 수 없기에 이런 발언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なかなかやっぱり選挙というのは
역시 선거라는 건
はい。
人の心 を変えるのか な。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걸까요?
いや、だからそう考えると、我々これまで言ってたこと違う んじゃないの、ちょっと信用できないんじゃ ないのという、気にもなると いうことなんですけど、この人ですね、実は本当に 貧しい家庭で
그렇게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말해왔던 것과는 다른 것 아닌가, 좀 믿기 어려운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사람입니다. 사실 정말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났고
成長してきてですね、学校にもろくに 通うことができな くて、本当に少年の頃から工場で働いていて、その時に左腕 を怪我をしてしまってですね、今も左腕を ちゃんと動かすこ とができないと いう。
학비를 마련할 수 없어 학교도 못 다녔고 소년 시절부터 공장에서 일했으며 그 과정에서 왼팔을 다쳐서 지금도 왼팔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고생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대통령 후보가 되었구나 생각하면 그런 부분도 지지를 받는 요인인 거죠.
それを見ると、あ、本当 に苦労した人なん だな、その人がついに上り詰めて大統領 候補になったんだなっていうと、 そういう 支持もある んだってことですよね。
うん、やっぱりじゃあその苦労人といいますか、
역시 고생한 사람이라든가
はい。
いろいろなことが こう、理解でき るというか、そういうところが 支持されてる一つの理由なんです かね。
삶의 다양한 면을 이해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그런 부분이 지지받는 하나의 이유가 되는 것 같네요.
そうだと思いますね。
うんうん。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で、これまで反日 的なことを随分言ってたんですよ ね。
이 사람은 그동안 계속 반일적인 발언을 해왔는데 그런데 최근에는 보수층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일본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말을 하면서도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일본의 책임을 추궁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ところが最近は保守層を取り込もうとして日本との関係が大事だという一方で、歴史問 題については日本の 責任をこれからも追及すると。だけ ど経済ではやっぱり日本 と関係が大事だから、経済で は日本と仲良くやるけ ど、歴史問題はこれからも追及すると いう言い方をしてるので、もしこの人が大統 領になるとまた 日韓関係が冷え込むのかもしれ ないということですね。
경제적으로는 일본과의 관계가 중요하니 경제에서는 일본과 잘 지내겠다. 하지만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 추궁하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한일 관계가 다시 냉각될 가능성도 있다는 이야기죠.
うん、で も今のお話聞いてる と、全ての人を票に取り込みた いっていうような思惑も見え隠れす るような気がしますけ れどもね。
그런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든 계층의 표를 얻고 싶어하는
まあそうですよね。
はい。
選挙で 誰か勝つためにはと、
정치적 계산이 보이는 것
うん。
まあ、手段を選ばないって感じ でもありますけどね。
같기도 해요. 맞습니다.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든 가리지 않겠다는 인상도 들죠.
はい。で、 今ね、日韓関係の話が池上さんから ありましたけれども、過去の大統領と日韓関係どう いうことだったのかとい うところを見た いと思います。
지금 한일 관계 이야기가 이케가미상 입에서 나왔는데요. 과거의 대통령들은 한일 관계를 어떻게 다루어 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で、この色で青になっているのが、こ れがいわゆる進歩派と 言われている人たち。
화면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친일파라고 불리는 인물들입니다.
進歩派？
친북 성향이라는 말인가요?
はい。まあ要するに、まあ言って みれば、
말하자면 그렇죠.
リベラルですか？
Liberal 계열인가요?
まあリベラルというか、 北朝鮮と融和的な 考え方。
Liberal이라기보다는 북한의 우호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쪽입니다.
はい。
アメリカとはあんまり 関係が良くない。
미국과의 관계는 별로 좋지 않다고 보는 입장이죠.
うん。
その一方、この赤い とのがいわゆる保 守派という人で、アメリカと の関係が大切で、北朝鮮と は対決 姿勢をとっているという、こういう大統領によって、それ ぞれ色合いが違うというのはこの色 で示されている んですね。
반면 이 빨간색 쪽은 이른바 보수 성향 인물들입니다. 미국과의 관계를 중시하고 북한과는 대결 자세를 취하는 입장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통령마다 입장과 색깔이 다르다는 걸 이 색깔로 구분해 보여주는 겁니다.
はい。
네.
はい。まずは ノ・ムヒョン大統領。
먼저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この人 はとにかく非常に厳しく日本を批判していましたよね。
이분은 매우 강경하게 일본을 비판했던 인물이죠.
靖国問題だったり竹島問題 で対立し、日本と外交戦争もあり得る。
야스쿠니 문제라든가 다케시마 독도 문제로 갈등했고 일본과 외교전쟁도 가능하다고 했고 하루 이틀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일본과의 외교전쟁은 지구전이라고 주장하며 채띠 제역으로 일본을 비판했던
1 日や2日で 終わらない。 日本とは外交戦争は持久戦であるという、徹底的にこう日本を批判す るという大統領でしたね。
外交戦争って何ですか？
그런 대통령이었습니다.
要するに戦争ではないけれど 外交問題で徹底的に対 決をすると、日 本とは仲良くしないってことですね、簡 単に言えば。
외교전쟁이라는 건 뭐예요? 실제 전쟁은 아니지만 외교 문제에서 철저하게 대립한다는 의미죠. 즉 일본과는 친하게 지내지 않겠다.
うん。 具体的には？
간단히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だからこの 歴史問題で徹底的に 対立し、日本が韓国に謝罪すべきだという ことをずっと主張し 続けていたということですね。
구체적으로는 어떤 식이냐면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히 대립하고 일본은 한국에 사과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주장해왔다는 것입니다.
うん、じゃあ例えば靖国神社 に、日本の閣僚なり総理大臣が参拝に行くと いうことは許せない し、
예를 들어 야스쿠니 신사에 일본 각료나 참배하러 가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許せないこ とだし。
あ と竹島も我が国の、
수 없고 또한 독도 문제에 대해서도
はい。
島だということを主張したと
우리나라의 영토라고
ずっと主張し続け
いうことですか？
계속해서
てたということです ね。
うんうんうん。
주장해온 것이죠.
でも 最終的にですね、やっぱりこの検察の捜査 を受けて、最後は自殺してしまうん ですけど。
계속해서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요, 검찰 수사를 받게 되었고 그 끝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そうなんですよ。
네, 그렇습니다.
韓国の大統領ってどうしてこう、終わりの頃 になってくると いろんな問題が出てきて、辞めた り自殺したり っていうこと が多く ないかなって いう印象があるん ですけれどもね。
한국 대통령들은 왜 임기 말이 다가오면 여러 문제가 불거지고 물러나거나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일이 잦은 걸까요? 그런 인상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全く そうですよね。
정말 그렇죠.
はい。で、次です。
다음은요, 2008년부터 2013년까지 대통령을 지낸 이명박 전
2008年から2013年まで大統領を務 めたイ・ミョンバクさん。
はい。
で、この 方私覚えてます。
대통령. 이분은 저도 기억납니다.
はい。
竹 島をこうやって登るようなこう
독도에 올라간 모습이
はい。
映像 をニュースで見ました。
뉴스 영상에 나왔었죠.
この人 はだから、保 守派ですから、
이분은 보수 성향이었기 때문에
うん。
最初は日本との関係を改善しようと言ったわけですね。
처음에는 일본과의 관계를 개선하겠다고 했습니다.
うん。
シャトル 外交といって、毎月それ ぞれのトップが
셔틀 외교라고 해서 정상들이 매달 번갈아
うん。
行き来をするというの で、非常に、日本との関係を 急激に改善していったんですが、
서로 방문하자고 했고 그 덕분에 일본과의 관계가 급속히 개선되는 분위기였지만
うん。
支持率が下がってくるとです
지지율이 하락하자
うん。
ね、やっぱり反日 に走るんです ね。
결국 다시 반일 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うん。
結
역시
やっぱりあれ
局、
그렇군요.
ですか、ごめんなさい。
실례했습니다.
反日を唱えると、
반일을 외치면
はい。
票といいますか、支持率 は上がるもの なんですか？
파요나 지지율이 오르게 되는 건가요?
そうなんです ね。つまり、も ともと保守の大統領でしょ。
그렇다고 합니다. 애초에 보수 성향 대통령이었지만
うん。
だから、 そうじゃなく、このいわゆる進歩というか、反 日意識の人ってやっぱり野党を支持しているわけですけど、
그렇지 않은, 즉 진보 성향이라든가 반일 감정을 가진 유권자들은 야당을 지지하고 있었지만 그
うん。
その人たちの 票も取り込みたい ということですよ ね。
표까지 끌어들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うん。それで、まあ、ちょっと発言のこう、 何でしょう、方向性が変わってくるということなんですね。
그래서 발언의 방향성이 점점 바뀌어갔다는 것입니다.
で、だから竹島は、これは、この韓国の独土であるって
그래서 독도는 한국의 영토라고 주장하며
うん。
言って、そこに上陸して みせるというこ とをしたんだっていうことですよね。
직접 상륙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그런 의미였습니다.
独島って何ですか、池上さん。
독도라는 표현이요. 아이케야마시 독립된 섬이라는 의미로
独島と書いて、竹島のことを 韓国は独土という 島だと主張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ね。
한국은 다케시마 독도를 자국의 독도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얘기죠. 독립할 때에 독자를 써서 독도라고 부르는 거네요.
独立の 独っていう字に島で独 島というわけですね。
そうですね。
맞습니다.
はい。
はい。
で、そのイ・ミョンバクさん、天皇が 訪問したければ独立運動で亡くなった人た ちに心から謝罪をっていうふうに言っています。
이명박 전 대통령은 천황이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면 독립운동으로 희생된 분들에게 진심으로
はい。
これはどういうことですか？
사죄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これはだから、この日 韓関係を改善しようと いうときに、 もう向こうからですね、日本の天皇がもし 韓国に来るのであれば謝罪をし ろって言ったっ てことですね。
한일 관계를 개선하려는 시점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다는 건 일본 천황이 만약 한국에 오고 싶다면 사죄해야 한다고 요구한 것이죠.
うん。
이 발언에 일본 국민들이 크게 반발했고 한일 관계가 급격히 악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これで から日本の人たちが猛烈に反発をした、日 韓関係が劇的に悪化するきっかけになったってことですね。
うんうん。
그 당시 천황은 지금의 상황이셨죠.
この時の天皇は今の上皇ですよね。
はい。そうですよね。
네, 맞습니다.
うんうんうん。
うん。はい。
はい。
はい。こういうこと もあったわけ ですね。
이런 일도 있었던 겁니다.
はい。 で、次は2013年から2017年までパク・クネさんでした。
그리고 다음 대통령은 2013년부터 2017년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입니다.
で、これはパク・クネさんはお父さんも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버지도
はい。
政治家でしたよね。
정치인이었죠.
パク・チョンヒという、
박정희 전 대통령입니다.
うん。
軍事独 裁政権の、大統領だったわけ
군사 독재 정권을 이끌었던 인물이죠.
うん。
그 박정희 전 대통령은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추진했고
ですね。その、パク・チョンヒという人がやっぱり日 本との関係を改善しようとして日韓
うんうん。
한일 기본조약을 체결했습니다.
基本条約を結んだ。
はい。
이 조약을 통해 한일 간의 외교 관계가
ここで、日 韓関係 が一応外交を、成立した ということだったわけですね。
공식적으로 성립된 것이죠.
なの で、その娘さんなので、実はこの日本との 関係を改善す るんじゃないか、親日派 じゃないかって大統領 になる前は言われたんですね。
그래서 그의 딸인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일본과의 관계를 개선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고 친일파가 아니냐는 말도 대선 전부터 나왔습니다.
はい。 とっても期待したんです
네, 기대가 컸지만
はい。
けれども、慰安婦 の合意
うん。
위안부 문제를 정면으로 제기하며
を後反故にしてると。
はい。要するに、自分が親日だというわれることがものすごく 嫌だったみたいで、ね、自分は親日なんじゃないんだ、日本と徹 底的に対決するんだという姿勢 も示したということですね。
자신이 친일로 보이는 걸 극도로 꺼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는 친일이 아니다. 일본과 철저히 맞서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던 것이죠.
うん、それ はやっぱりそれは韓国の国民に対してそう思われ るのが嫌だったってことなんですか？
그건 결국 한국 국민에게 친일로 보이는 게 싫었기 때문일까요?
だと思い ますね。
그렇게 보입니다.
はい。
うーん。
で、それ までの慰安婦の合意を反故にした りですね、あと 衝撃的なこういう発言をしたんですよ。
그동안의 위안부 합의를 부정하려 했고 충격적인 발언도 했습니다.
加害者と被害者 という歴史的な立場は千年 流れても変わ らない。
가해자와 피해자라는 역사적 위치는 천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다.
はい。つまり、加害者は日本である、被害者は韓国である、
즉, 가해자는 일본이고 피해자는 한국이다.
うん。
그 입장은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는 건 앞으로 천년 동안도 한일은 계속 대립할 거란 얘기잖아요.
1000年経 っても変わらない ってことは、これから1000年も日 韓は対立し 続けるよっていうことを宣言したんですね。
그걸 공식적으로 선언한 셈이죠.
うん。で、最初の期待 とね、やっぱりこ のパク・クネさんに対しては、ちょっと 期待外れだったな って日本人からする とね、そういう
처음에 기대했던 것과는 결국 박근혜 전 대통령은 기대한 만큼은 아니었구나 하고 일본 입장에서는 느꼈던 그런
はい。
部分 がありましたけれども、でも途中でこう 逮捕されるようなことになってしまいま した
아쉬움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결국 탄핵되는 상황까지 가게
はい。
よね。
되었죠.
これも極端ですよね。
이것도 극단적이죠.
うん。
で、要するに国家機密漏洩罪ということも一つの罪の 罪名になったわけです。
결국 국가기밀 누설죄라는 혐의가 죄명 중 하나로 적용된 것입니다.
うん。
그 국가기밀이라는 게 뭐였냐면 이 사람이 대통령으로서 연설을 준비하면서 그 원고 초안을 지인에게 보여줬다는 거죠.
その国家機密って何かというと、この人が大統領として演説をする、その 最初の原稿を 友人に見せたんですね。それが国家機密 の漏洩だというふうに なってしまう。
그게 국가기밀을 외부에 유출한 것으로 간주된 것입니다.
要するにやっぱ りこのパク・ クネという人に対する 国民がだんだん支持が下がってくるとですね、やっぱりそこで検察が動き出すというこ とがあるんですよね。
근본적으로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국민 지지율이 하락하자 검찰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맥락이 있었던 거죠.
うん、でも人気が ね、下がってきたから検察が動き出すっ ていうのもいか がなものかってい う気もします けれども、どうなんですか？
지지율이 떨어졌다고 해서 검찰이 나선다는 것도 그게 과연 옳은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それで言う とね、よく言われるのは、韓国には国民情緒 法という法律があるんだって。
그리고 자주 언급되는 게 한국에는 국민감정법이라는 법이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ないんで すよ、そんなもの。
그런 법이 실제로 있나요?
ない、ない、ない。
ないんですよ。
本当はな い。
ないんだけど、国民情緒法、つま り国民 の、世論が
사실 없어요. 존재하지 않지만 국민감정법이란 말은 즉 국민 여론이
うん。
この反大統領ってな ると検察 が動いて捕まえるみたいな、そういうとにかく こいつは許せ ないからなんとか罪 に問うみたいな、そ ういうのがこれまで韓国では起 きてきてるんで すよね。
대통령을 반대하게 되면 검찰이 움직여서 체포까지 이어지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됩니다. 어쨌든 이 사람은 용서할 수 없으니 어떻게든 죄를 적용시키자. 이런 일이 그동안 한국에서는 계속 반복되어 왔죠?
うん、なんか感情で ね、流されるというか、感情的 だなと思う場面がね、
뭔가 감정적으로 흘러가는 느낌이랄까? 감정적이다 싶은 장면이
はい。
あちこち でありますけれども、
여기저기서 보이긴 합니다.
はい。
그 뒤로 박근혜 전 대통령은 결국
その後パク・クネさん は一応釈放 されたんですよね。
そうですね。
네, 맞습니다.
はい。
대통령 특별 사면 형식으로
大統 領が恩赦という形で、釈放さ
はい。
석방된
れる
はい。
것이었습니다.
ということですよね。
はい。 で、その次の大統領です。
그리고 다음 대통령은 문재인 전
ムン・ジェインさん。
はい。
대통령입니다.
2017年から2022年までの大統領です。
2017년부터 2022년까지 재임했죠.
で、これ、徴用 工の問題、ずいぶん大きい問題にな りましたね。
이 시기에는 징용공 문제, 즉 강제징용 판결이 큰
はい。
経済安保で対立をしました、日本とは。
쟁점이 되었습니다.
はい。
で、対 韓輸出規制をしたと。
경제 안보 문제로 일본과 갈등했고 수출 규제까지 이어졌습니다.
要するに徴 用工の問題で、要するに日 本に反日の姿勢 を取ったので、安倍 政権が、じゃあ韓国にとって大事なものを日本は輸出しないってこと を決めたわけですね。
즉 징용공 문제를 두고 한국이 반일적 태도를 취하자 아베 정권은 그러면 한국에 중요한 품목을 수출하지 않겠다고 결정한 것이죠.
はい。
だから日本が 奉公したわけです。
즉 일본이 보복 조치를 한 겁니다.
はい。で、う ん、はい。
그에 대해
で、
それに対してだから、韓国が 猛烈に反発をしたってことですね。
한국이 강하게 반발하게 된 것입니다.
そ れで、対韓輸出規制を日本が言ったことに対して、
일본이 수출 규제를 발표하자 한국 측에서는
ね。
加害者である日本が開き直って大声を上 げているというふうに言った
가해자인 일본이 적반하 장격으로 소리친다 비판하게 된 것이죠.
はい。
という意味なんですね。はい。
そうですね。
맞습니다.
そしてですね、このムン・ジェインさんという人、実はノムヒョンさんの弟子 筋に当たるんですね。
그리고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ノムヒョンさ んが大統領を辞めた後ですね、大統 領の在任中の汚職事 件の捜 査が入ってきて、で、イ・ミョンバ ク政権の下で検察 が動いて、ノムヒョンさ んを逮捕しようとした。
노무현 대통령이 퇴임한 후 재임 중에 뇌물수수 의혹에 대한 수사가 시작됐고 이명박 정권 하에서 검찰이 수사를 개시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체포하려 했습니다.
逮捕 される前に、ノムヒョンさんは崖から飛び降り自殺をしたんで すね。
체포되기 전 노무현 전 대통령은 절벽에서 투신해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だから ムン・ ジェインさんにしてみると、イ・ミョンバク大統領がノムヒョンを追い詰めて自殺させたんだ、絶 対許せないという思いをずっと持 ってたんですね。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노무현을 몰아붙여서 극단적 선택에 이르게 절대 용서할 수 없다. 그런 감정을 품고 있었던 겁니다.
なの で、ムン・ジェインさんが大統領になるとですね、 また検 察が動いて、イ・ミ ョンバクさんの大統 領時代 の事件の捜査をはじめ、汚職事 件でイ・ミョンバクさんが逮捕される ということが起きたということですね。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취임하자마자 다시 검찰이 움직이게 되었죠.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재임 중 사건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었고 뇌물수수 사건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체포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うん、大統領の逮捕 がこれだけ多い国 も珍し いなっていうふうにも思ってしま うんですけれどもね。
전직 대통령의 체포가 이렇게 많다는 건 상당히 드문 일이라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ね、やっぱり 大統領って韓国の場合 は5年 間で1期だけですよね。
하지만 한국의 대통령은 임기가 5년 단임제라 재임이 불가능하죠.
再任がないわけですよね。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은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고 주변 사람들, 특히 친인척들이 권력에 몰려들게 됩니다.
そうすると、でも 大統領ってものす ごい強い力 を持っているので、例えば親族だった り周りが ですね、こう群がってくるわけですよね。
그렇게 되면 권력을 이용해서 이득을 보려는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고 결국엔 그런 구조 속에서 비리가 발생하게 되며 뇌물수수 등으로 인해 형사처벌로 이어지는 계속 반복되어 온 것입니다.
なんとかこう甘い推理をすりたいという人がいっぱ い入ってきて、結果的に汚 職の罪に問われるようなこと がこれまで起きてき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ね。
그 주변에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거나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돈을 받는
うん、それはその寄ってくる人たちに便利を図るという か、お金をあ げち ゃったりするってことで すか？どういうことです
逆にお金をもらうわけですね。
구조입니다.
か？ お金をあげるから、 じゃあ、
돈을 주는 쪽이 대통령 측이 아니라 밖에서 돈을 건네는 것, 즉 외부에서 몰려든 인물들이 대통령이나 그 친인척에게 돈을 건네고 자신들의 부탁을 들어달라는 식인 거죠.
つまり いろんな寄ってきた人たち が大統領や大統領の親族にお金 を渡して、自分 の言うことを聞いて くれということをす るということです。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있나요?
うん、例えばどういうこと ですか？
예를 들어 이명박 전 대통령이 퇴임한 뒤의 일입니다.
例えばイ・ミョンバクさんが大 統領を辞めた後で すよね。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명박은 절대 용서할 수 수사하라고 지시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 그에 따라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고 결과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은 검찰 수사를 받게 된 것입니다.
で、だからムン・ジェインさんにしてみる と、とにかくイ・ミョンバクが許せない、捜 査をしろ と、おそらく言 ったろうということですが、 検察が動き出すわけですよね。で、結果的にイ・ ミョンバクという人、自分が持っている 自動車会社がアメリカでト ラブルになって損害賠償を請求されたとき に、サムスン ですよね。
그가 소유한 자동차 관련 회사가 미국에서 문제가 발생해 손해배상을 청구당했을 때 그게 바로 삼성입니다.
韓国 の大きなサムスンに裏金 を作らせて、その賠償金を 払わせ、さらに裏金を自分のポケットに入れていたということが、大統 領を辞めてからそれが収賄罪として摘発され、逮捕され、有罪判決になって 刑務所に入 るということが起きたわけですよ。
한국의 대기업 삼성에 비자금을 조성하게 하고 그 손해배상금을 대신 나에게 했으며 그 비자금을 자신의 호주머니에 챙겼다는 의혹이 대통령 퇴임 이후 문제로 불거졌고 그게 뇌물죄로 적용돼 체포되었으며 유죄 판결을 받고 교도소에 수감되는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なるほどね。なんかなかなかその大統領の座っていうのが安定 しないというか、その座につ いてしまうと、やっぱりそういった こうお金とかね、いろんなことにこう動かされ るというか、そ れが当然 だみたいな態度になってしまいがち なのかなっていうところがちょっと気 にな ったんですが、ア メリカの大統領のこともあんま り言えないのかな、この大統領 制ってどうな んだろうなんて 疑 問も持ってし まいました。
그렇군요. 대통령이 저지른 죄라는 게 안정적이지 않다고 할까. 결국엔 금전 문제라든가 여러 요소에 좌우되기 쉬운 구조로 그게 마치 당연한 일처럼 돼버리는 경향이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점이 좀 마음에 걸립니다. 사실 미국 대통령들도 크게 다르지 않으니 이런 대통령제 자체가 과연 괜찮은 건가 그런 의문도 들게 됩니다.
で、結果的にね、二大 政党で 激しく対立するわけですよ。
결국엔 양당 체제 속에서 강하게 대립하고 그로 인해 국가의 분열도 한국 내에서도 심화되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そうするとやっ ぱりこの国の分断というのがやっぱり韓国でも進んでる んだな ってことですよね。
うん、じゃあ 次の大統領が、ま あ多分この与党じゃない、野党の方になりそうだと いうことですよ
그리고 다음 대통령은 아마도 야당 쪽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상황이죠.
はい。
ね。はい。
そうする と本当に日 韓関係が 本当にまた冬の時代を 迎えるかもしれない。
그렇게 되면 정말로 한일 관계가 다시 냉각기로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だからこそやっぱり 韓国の大 統領選挙の結果に注目だ ということですね。
그렇기 때문에야말로 이번 한국 대선의 결과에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말이죠. 네.
다음 전개가 있을 경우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듣고 싶은 해외 반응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스토리코리아였습니다.